매일 예배가 기적을 일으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정예배서 하늘양식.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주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입니다. 인천중부교회 이대희 목사님께서 집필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복음의 본질과 복음이 우리 삶에서 나타내는 능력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자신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담대하게 선언합니다. 당시의 시대적 역사적 상황에서 이것은 대단히 민감하고 중요한 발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기득권자나 제도권 세력의 반대와 조롱에 직면하였으나 바울은 복음과 복음의 능력을 선포하며 굳게 믿었습니다. 복음은 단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삶을 변화시키고 죄와 사망의 사슬을 끊고 천국 소망을 줍니다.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킨 능력, 그 동일한 능력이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바울은 복음이 믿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강조합니다. 복음은 제한적이거나 배타적인 것이 아니라 무제한적이고 포용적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사명을 믿는 자들에게 맡기셨습니다. 또한 바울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이 의는 우리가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 주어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시작하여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습니다. 바울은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를 인용하여 말씀합니다.
이는 매일 매순간 믿음으로 사는 삶에 대한 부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와 믿음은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나타나야 합니다. 기쁠 때에만이 아니라 시련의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분의 약속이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 믿음은 단순한 지적 동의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와 의지와 확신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구원하는 복음의 능력을 믿으며 담대히 복음을 선포합시다. 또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며 모든 사람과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능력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의 의를 확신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과 주의 사랑을 나누게 하옵소서. 복음의 좋은 소식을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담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음의 능력을 확신합니까?